술 마셨어, 술 마셨어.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들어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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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엄마. 몰카가 머니!
머니!
여러분, 저희는 몰카 지원을 받습니다. 자, 저희한테 의뢰하십시오.
이분들을 속여주세요.
다 도와드립니다. ucc 점 co 점 kr.
어, 여기 나가는데요?
어, 여기 나와. 으아!
와, 와.
ucc 점 co 점 kr. 으아! 예.
그냥 밑에만 놔뒀답니다.
자, 오늘 어떤 컨셉입니까?
엄마랑 오빠한테 남자친구를 소개를 하는데 흑인 남자친구.
네. 의뢰한 내용이 뭡니까?
사연이 되게 재밌을 것 같더라고요, 내용이.
음, 재밌을 것 같아서. 외국인 남자친구 만난 적 있습니까?
네, 그래서 제가 오타쿠나 했었.
어,
오.
더 잘 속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저희 어머니가 조금 욱하실 때는 이렇게 하시는 편이에요.
아, 예상되는 반응은 있어요? 음.
어,
음. 뭐 엄마한테 뭐 맞은 적은 없잖아요.
네, 한 번도 살면서.
한 번.
어, 오늘 혹여나 한 대라도 맞게 되면 몰카 성공입니다.
오. 예, 그럼 꿈돌이.
<laughs> 자,
자, 어, 지금 어머니하고 오빠가 도착을 했습니다.
어,
네.
예, 지금 어 도착했어요. 오빠, 오, 오빠 오라가 덕후가.
오빠 솔직히 여자친구 보러 온 거잖아, 서울.
아니.
야, 못 자냐 니네 집에서? 어?
못 자서 오빠 <laughs> 살이나 빼고 와.
아, 저게 현실 남매예요.
슬슬 밑밥 깝니다.
근데 내가 사실은 오늘 왜 불렀냐면은
응. 왜? 뭐?
누굴 좀 소개를 해주려고, 를 해주려고.
소개시킬 사람 얘기했어요.
아니야, 저 사람은 아니야. 저분은 그냥 사장님인데?
사장님을 소개한 줄 알았어요.
저분은, 저분은 사장님이야.
뭐야?
아니야, 지금 모르는 분이야, 저.
어, 됐어요.
저분은 그냥 모르는 분.
얘기했어요.
너 사귀는 사람 있어? 사귀는 사람 있어? 응?
어, 어.
얘 좀 봐라. 내년에 일월이면 캐나다 간다고 하는 남자친구를 소개시켜주면 그게 말이 돼?
같이 갈 것 같아, 캐나다도.
내 생각에는 캐나다 따라올 것 같은데. 따라올 것 같은데.
뭐라고? 미친놈?
내 생각에는 그냥
어디서 만?
이태원에서 만났고 엄마도 보면 되게 좋아할걸?
안 될 것 같아. 이태원에서 만났는데 엄마도 보면 되게 좋아할걸? 진짜로?
키도 엄청 커.
키도 엄청 크고 진짜 리얼 찐으로 올라오라고 할게.
복근도 있어.
응. 아이고, 그거 무슨 왜 깨냐, 신랑이?
위에서 내려온 거
자, 이제 이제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그 어머니의 눈빛과 오빠의 눈빛에 집중해 주시면 돼. 어.
들어왔어. 들어왔어. 엄마,
이게 진짜일 리 없어.
엄마, 엄마.
남자친구야.
아,
남자친구야.
아,
아, 네, 안녕하세요.
아,
우리 엄마하고 우리 오빠, 친오빠.
처음 뵙겠습니다. 어머니, 형님.
네, 처음 뵙겠습니다. 네, 어머님하고 형님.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오빠는 구십이 년생. 제리야.
제리? 아, 제리.
제,
편하게 한국 이름 만들었어요.
근데 편하게 한국 이름 만들었어요.
뭘로요?
김옥분.
김옥분이요.
응?
김옥분.
옥분?
네.
철학관 가서 지었어요. 삼만 원 주고.
철학관 가서 삼만 원 주고.
완전히 어, 한번
네, 삼만 원 주고.
어머니 너무 잘생겼어요.
어머니 너무 잘생겼어요.
형님 너무 예뻐요.
아, 잘생겼.
형님 너무 예뻐요. 너무 예뻐요.
아니, 반대로 얘기했어.
반대 바뀌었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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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아.
몇, 몇 살?
오빠 이름은 재영.
스물네 살입니다.
스물네 살입니다.
학생이에요?
사업합니다, 어머님.
저는 사업합니다, 어머니.
사업이요?
네.
화장품 사업.
화장품 사업이요.
화장품 사업? 음.
선크림을 주로 팔고 있어요.
선크림 주로 팔고 있습니다.
아, 선크림?
네.
음.
피부가 딱 지성 피부인 것 같아요.
네, 피부 딱 보니까 네, 지성 피부인 것 같아요.
지성이요?
네네네.
아닌데?
건성인가?
건조한데?
건성인가?
제가 건성건성합니다.
음, 건조, 건성이네.
제가 건성건성합니다.
음, <laughs> 건성, 건성.
좀 귀여워하는 것 같아 이제.
외국인인데 얘기를 하면 할수록 한국적인 사람이에요.
대전에서 오셨습니까 어머니?
음식 왜 안 나오냐?
대전에서 네,
네, 네,
대전
나오셨습니까, 어머니?
네.
엑스포.
대전 엑스포.
대전 엑스포?
네.
엑스포는 되게 오래됐는데? 어떻게 알아요?
<laughs> 꿈돌이 너무 좋아요.
꿈돌이 너무 좋아요.
형님 닮았어요.
저 아,
네, 형님 닮았어요. 꿈돌이, 네. 네.
엄마.
등산하는 거 좋아해요.
네, 등산하는 거 좋아해요, 저.
어.
내장산, 지리산, 설악산.
네, 내장산, 지리산, 설악산, 네.
<laughs>
불암산.
보문산.
누가
음, 보문산까지 알으면 한국 좋아해서?
좋아요. 네, 한국.
내려오면 막걸리 한 잔.
네, 막걸리 한 잔 때리면
기가 막힙니다. 어마마마.
기가 막힙니다, 어마마마. 기가 막힙니다, 어마마마.
좀 귀여워하는 것 같아 이제.
지금 어디서 어디 살고 있어요?
음.
서대문 형무소 근처입니다.
지 서대문 형무소 네, 근처입니다. 서대문 네
형무소. 아,
하면서?
근처입니다.
깜빵 깜빵.
깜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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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빵.
깜빡. 한국어 잘하지? 응.
응, 진짜.
사 년.
성은이 망극하여입니다.
성원기 망극 갑니다, 어마마마.
메밀차 있나요?
네, 사장님, 네, 메밀차 있나요?
깜빡.
왜 차를 왜 밥 안 먹었는데?
그래, 밥 먹어야지.
일단 차부터 마시겠습니다.
일단 내 차부터 마시겠습니다.
통촉하여 주시옵소서.
동쪽하여 주시옵소서.
메밀차를 또 그냥 먹는 것도 아니고 막 이렇게
이 세상에 없는 방식으로.
그거 뜯는 거 아니잖아?
나이지리아는 이렇게 해서 먹습니다.
나이지리아에서 이렇게 먹습니다.
어, 그래요?
방식이 있나 보다.
아, 방식이 그냥 예, 문화대로 하셔야 되는 거죠.
또 봐.
예, 어떻게 하시는지.
세 바퀴 돌리고.
어. <laughs> 좋아요.
신기하다.
잘하고 있어요.
음, 향이 좋아요.
와, 지린다.
와우, 지린다.
어.
귀엽지? 귀엽지 않아?
내가 나이지리아에서 와서 지리나?
귀엽지?
<laughs>
제가 왜 나이지리아에서 와서 지리나?
아, 나이지리아.
밑에 있네.
아, 저기, 아, 네.
자, 오빠는 사진 찍을래.
아, 근데 요리가 되게 식- 식었다.
요리사가 짝퉁인가 봐요 어머니.
아니 탱크긴 한데
내가 발로 해도 이거보단 맛있겠다.
요리사 짝퉁인가 봐요, 어머니. 제가 발로 해드리면 네, 이것보다 더 맛있겠다.
아, 옥현 씨 파스타 할 줄 알아요?
개 잘합니다 어머니.
괜찮합니다, 어머니.
음,
사장님 너무 맛있어요.
오, 감사합니다.
음,
오, 사장님 너무 맛있어요.
어, 최고 최고.
최고 최고.
음.
존마탱.
존만땡.
존마탱. 사장님 김치 좀 줘요.
사장님, 김치 좀 줘요.
김치를 손으로 찢으세요.
어, 차를 주는 거야?
김치 좋아해가지고.
할머니들이 딱 찢어서 먹는 것처럼 한 입에 쏙 드세요.
<laughs> 오, 좋아요. 어?
손가락 쪽쪽, 손가락 쪽쪽.
손가락 쪽쪽.
물티슈, 물티슈.
음.
어머니가 조금 꽂히셨어 지금.
그죠?
<laughs> 뭐만 하면 웃어 지금.
제리가 한국 음식 좋아해.
근데 제리가 한국 음식을 되게 좋아해.
국밥 사랑합니다.
괜찮아, 사랑합니다.
국밥 사랑합니다.
뜨끈한 국물에다.
예, 그런 거.
뜨끈한 국물에다.
어제도 한 뚝배기 비웠어요.
어제도 어디 한 뚝배기 네 비웠어요.
아, 나는 그런 것도 안 먹는 애들이 어떻게 그런 것도 먹었어?
그러니까 국밥 처음 먹어봤지.
소영이가 엄마 닮았네.
수영이가 내 얼마 닮았네.
엄마?
아, 나 닮았어요?
네네네.
음,
수영이가.
오빠는 꿈돌이 닮았어.
음, 음, 음.
오빠는 내 똥돌이 닮았어. 오빠는 내 똥돌이 닮았어.
꿈돌이, 꿈돌이.
천천히.
뚱돌이래, 뚱돌이.
꿈돌이?
아, 예.
뚱돌이 형님 감사합니다.
꿈돌이는
똥돌이 형님, 네, 감사합니다.
근데 귀여우니까.
소영이는 제 이상형입니다.
어머님, 소영이는 네, 제 이상형입니다.
신사임당 같은 스타일.
신상임당 같은 스타일.
신사임당?
얘가요?
네, 같은 스타일.
신체 발부 수지 부모라.
Just, just kidding.
네, 신체 발부, 네.
<laughs> 맞아.
수지부부야, 네.
어, 어, 맞아요.
아, 아하.
수지부모. 부모한테.
오, 그런 말도 알아?
아, 예.
와,
일편단심이란 말이 있죠.
일편단심이라는 네, 말 있죠.
일단 단심.
그런 마음으로
효자정님?
그런 마음으로
토사구팽하겠습니다.
음, 음.
토사구팽 하겠습니다. 토사구팽 하겠습니다.
토사구팽은 그게 아닌데.
알겠습니다, 네,
촉하여
네네.
어머님. 아, 네네.
주시옵소서.
축하해 주시옵소서, 어머님.
효자정 효자정 얘기도
죽여
네.
네, 죽어 주시옵소서, 어머님.
주시옵소서.
네, 아, 네, 죄송합니다, 어머님. 예.
너무 잘하는 것 같아.
똑똑하지?
멘사 출신입니다.
만나 저희 만나보면
네, 저 멘사 출신입니다. 네, 수학, 네, 수학 정제예요.
수학 천재예요, 제가. 꿈돌이 형님 문제 내보세요.
꿈돌이 형님, 네, 문제 내주세요.
곱하기만, 곱하기만.
곱하기만.
곱하기만?
네, 네, 천천히, 네.
오케이. 계산기로 해줘 이제. 육백삼십팔 곱하기 육백칠십사 곱하기 사백구십일은?
네, 육백삼십.
어...
이억 천백 십삼만 오천
이억 천백십삼만 오천
팔백구십이.
팔백구십이.
팔백구십이요.
오, 대박.
맞았어.
나 진짜, 아, 아, 예.
봐봐.
멘사입니다,
네,
진짜 맞아?
꿈돌이 형님.
멘사입니다. 예.
와, 어떻게 어떻게 맞췄지 이거를?
네.
그러니까.
제리 화장실 자, 가세요, 자연스럽게.
음.
아, 네, 저 화장실로.
네, 의뢰인 물어보세요. 어떠냐고.
어때?
뭐가 어때? 미친놈아. 아, 진짜. 이 사람을 무시하는 건 아니야. 너는, 아, 그래. 그렇게 얘기 안 하고서 엄마, 아빠, 오빠 이렇게 이런 식으로 부르는 거니? 응?
아니, 내가 좀. 음.
자, 이제 바로 엔딩 칠게요.
어.
자,
자, 카페에서 나오는 음악 때문에 아바타가 사장님한테 화를 냅니다.
한 단어 때문에.
어때? 우리 엄마랑 오빠.
아, 네. 네, 너무, 네.
응.
어, 이 노래가 뭐지?
이 노래가 뭐지? 부르는데.
싸이야, 싸이.
네가 네가라 그러는데?
아니, 니가 니가 자꾸 나오니까.
네가 네가?
네.
그 사장님 완전 양아치네.
그런 거 아니에요.
어, 사장, 사장님, 네, 완전 야, 양아치네.
네가 뭔데?
흑인.
나 뚜껑 열린다.
음, 그런 거야?
누나 뚜껑 열린다.
되게 유명한, 한국에서
이거는 아니야.
아,
되게 엄청 유명한 노래.
이게 진짜 유명한 거야.
아 진짜요?
어, 어, 어.
근데 사장님 이렇게 네, 안 되는데요?
강남 스타일.
어?
저 제가 알기로는.
분위기 조성하고 있어요. 저희 내려갈게요.
아, 왜 이렇게 노래를 이렇게 좀, 어, 뭐, 너, 우리 노래 뭐가 잘못됐는데? 몰카가 머니!
머니!
자, 우리 형님, 엄마, 어, 오빠도 놀래고, 엄마도 놀래고, 아이고.
어머, 어머니 놀라셔가지고.
<laughs> 예.
안아줘. 네.
아이고, 자, 엄마, 딸이 재밌게 해주려고 신청을 한 거예요, 어머님.
이쪽으로 와요, 이쪽.
아, 꿈돌이, 꿈돌이.
근데 이 몰카는 보통 등짝 한 대 맞아야 엔딩입니다.
잠깐. 한 대 맞아야 돼.
네.
예. 아이고.
아, 안심해, 안심해.
저기 안심해, 이제 안심.
어, 황당하고 막 그냥 막 돌아갔는데.
오.
외국인 사위가 생기는 건가? 어, 막 머릿속으로 혼란스러워가지고.
아, 그냥 솔직히 이 장소가 아니었으면 야, 미친년아.
근데 어머니 몇 개 했어요? 몇 개 했어요?
미친년아.
걸어 들어올 때 어머니 표정이 잘 나왔어요.
엄마, 엄마.
콩태기 그 아, 형님. 아 진짜 너무 하고 싶지는 않았어요.
꿈돌이 형님?
네, 꿈들 네.
놀리는 것 같아서 약간.
Exactly.
욕하면서 뭘, 뭘 놀리는 거야?
엄마한테 한마디 하세요.
마지막에 저한테 뭐 금지 옥엽처럼 키웠다 이럴 땐 조금 뭉클하긴 했었어요.
음, 그쵸.
근데 왜 때린 거야, 나?
몰카가!
머니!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알림
아!
Enjoy end screen.